한국에서도 기름이 난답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장소에서 나옵니다. 쓰고 버린 비닐은 분해되는데 수백 년이 소요되는 환경오염 물질입니다. 편리한 도구가 심각한 환경오염원이 되는 것인데요. 국내 연구진이 폐비닐에서 고품질 오일을 경제적으로 뽑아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1톤의 폐비닐에서 600리터가 넘는 기름을 얻을 수 있다는 소식에 놀랍다는 해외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은 이경환 박사 연구팀이 폐비닐을 연속식 열분해 플랜트를 통해 고품질 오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밝혔습니다. 폐비닐과 폐플라스틱은 70%에서 80%가 매립이나 소각되고 있는데요. 매립지 고갈은 물론 미세먼지와 유해가스 배출 등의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일부 지자체에선 재활용 수거 업체들이 폐비닐과 폐플라스틱 등의 수거를 중단하면서 사회적 문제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폐비닐과 폐플라스틱을 처리할 수 있는 기술적 한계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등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기술 개발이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사실 폐비닐을 에너지화시키는 기술은 이전에도 있었지만 수율이 굉장히 낮고 작업 후 남는 잔여물 배출 과정이 까다로워 경제성이 낮았습니다. 그런데 연구팀은 일정한 반응 온도에서 낮은 에너지로 오랜 시간 운전을 통해 오일 생산 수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쉽게 생각해보면 기름에서 비닐을 뽑아내는 과정을 거꾸로 돌리는 셈인데요. 기체로 변한 기름을 식히면 중질유와 경질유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주목할 점은 이 공정에 사용되는 폐비닐은 씻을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즉 아무리 오염되어도 분쇄하기만 하면 바로 원료로 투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존 회분식 반응기는 하나의 반응기에 5에서 10톤의 원료를 투입해 반응 온도를 높여 장시간 가열을 해 오일을 생산했는데요. 기존의 기술로는 원료를 신속하게 투입할 수 없었으며 이후에 잔재물이 남을 뿐 아니라 생산하고 난 뒤 장시간 냉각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루 1회만 운전이 가능한 실정이었습니다. 가열과 냉각을 반복해야 하기 때문에 에너지 손실이 컸고 기기의 설비 수명도 짧았습니다. 또한 생성된 오일의 품질도 낮았으며 수율도 30에서 40%에 그치는 단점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기술 개발로 이러한 단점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연구팀은 전처리가 끝난 작은 비닐 조각을 원료로 활용해서 지속적으로 투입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연구팀은 올해 하루 생산량 2톤 규모로 공정을 최적화하는 연구를 수행하고 내년부터 사업화에 근접한 10톤 규모로 생산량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더불어 같은 기술로 생산된 기름을 발전소 원료로 사용하는 작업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한국중부발전은 폐비닐과 폐플라스틱 등의 폐자원을 친환경 공법을 통해 유해물의 발생 없이 재생유로 만들어서 발전소의 연료로 사용할 예정임을 밝혔습니다. 한국에서 전해진 소식에 벌써부터 각국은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 국가에서 기술에 대한 궁금증을 표하고 있는데요.
이경환 에너지기술연 책임연구원도 해당 기술로 연속 운전을 통해 고품질 오일을 생산할 수 있어 폐비닐 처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동남아 등 해외에 기술을 수출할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기술 개발에 대한 해외 반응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특히 재활용이 어려운 쓰레기를 에너지로 전환하다니 마법과도 같은 소식이라고 생각한다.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한 상황에서 쓰레기를 새로운 자원으로 탄생시키는 한국의 기술 개발은 너무나도 멋진 일이다. 작은 나라인 한국은 종종 나를 놀라게 만드는 존재감이 뚜렷한 나라이다. 전 세계가 필수적으로 저런 기술들을 공유했으면 좋겠다. 미래를 위해서 다른 국가들도 한국처럼 참신한 기술을 개발해야 한다와 같은 의견이 눈에 띄었습니다. 코로나 사태 장기화로 전 세계 곳곳에서 생활 쓰레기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22일 환경부에 따르면 국내에서는 코로나로 인해 지난해 택배는 전년 대비 19.8%, 음식 배달은 75.1% 증가했고 이에 직접 재활용이 어려운 폐플라스틱은 전년보다 14.6%, 폐비닐은 11% 증가했습니다. 폐비닐을 활용해 새로운 자원으로 재생산을 하고 상용화하는 기술 개발이 환영을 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국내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쓰레기 발생이 심화되고 처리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이 개발한 쓰레기 자원화 기술이 하나의 해결책이 될 수 있을지 각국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정보가 되셨다면 그것만으로도 감사드립니다. 늘 새롭고 유익한 뉴스를 전하는 로버튜브 되겠습니다.